안녕하세요, 창구입니다. 제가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전설템을 많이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뭐 아시는 분들은 이제 벌써 아셨겠지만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전설템을 어느 정도 초반에 빨리 드셔서 좀 빠르게 레벨업을 치고 이제 능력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 아이템을 보시면은 투구 빼고 지금 뭐 갑바라든지 뭐 바지라든지 뭐 어깨라든지 뭐 여러 지금 다 전설인데, 이것뿐만 아니라 뭐 보관함을 클릭을 하면은 보관함에도 이 정도의 뭐 아이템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장비창에도 하나 더 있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전설템이 좀 쌓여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얻으시려면은 되게 간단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배틀 패스를 쌓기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우측에 지금 여기 메뉴를 클릭하시면은 배틀 패스라고 있는데, 이걸 클릭하시면은 거의 초반 단계쯤에서 배틀 패스를 쌓게 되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지금 십 단계쯤에서 수수께끼 전설 보조 장비를 주는데, 지금 제 보조 장비가 지금 여기서 얻은 건데, 여기서는 이제 선택을 하셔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득템하셔서 자기가 쓰는 스킬에 맞게 이제 무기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배틀 패스 같은 경우는 쌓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. 좌측에 여기 지금 퀘스트 위에 보시면은 여기 왼쪽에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배틀 패스 쌓는 이제 방식이 나와 있는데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미친 왕의 틈, 뭐 생물도감 여러 가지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초반에 이제 다들 이제 퀘스트를 깨시다가 하나씩 열리셨을 겁니다. 그래서 뭐 획득하시고 이랬을 건데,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배틀 패스를 쌓으셔가지고 아이템이라든지 재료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태고균열을 많이 돌기입니다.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이제 동의를 하실 건데요. 저 또한 지금 전설 아이템을 팔, 구십 퍼센트 정도는 어, 태고균열을 돌다가 먹은 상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명심하고 어, 태고균열을 좀 자주 돌아주셔서 전설템을 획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이제 칼자루 주화로 얻기인데요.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쌓여 있으실 거예요. 혹시라도 아시는 분들은 이미 쓰셨을 거고, 뭐 모르신 분들은 계속 쌓여 있으실 건데요. 이 칼자루 주화라는 건 또 어떻게 얻냐? 퀘스트 왼쪽을 눌리시면은 여기 정복이라든지 그 다음에 업적 이런 데를 다 클릭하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보상을 얻을 수가 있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뭐 레벨업을 하시던지 퀘스트를 깨시다 보면은 이 칼자루 주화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업적 이런 데서도 이제 탐험 이런 데서도 하나하나 클릭하면은 이렇게 칼자루 주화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얻는 방법이 뭐 딱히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. 그냥 계속 플레이 하시다 보면은 쌓이는 거니까는 어 이 칼자루 주화는 이렇게 얻는 거고, 이걸로 어떻게 하냐, 여기 맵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검색 표시를 누르시고 칼자루 주화상인을 클릭하셔서 이런 식으로 오시게 되는데요. 여기서 얘를 이제 이 상점을 클릭을 하게 된다면은 여기서 지금 전설 문장, 수수께끼, 전설 아이템, 카센의 격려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세 개를 구매를 했는데 이게 다 전설에 관련된 템입니다.
반자를 좀 좋겠는데? 그럼 제대로 찾아오신 겁니다.
뭐 가운데 거는 지금 전설 아이템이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설 아이템 하나를 무작위로 획득하는 거니까는 뭐 무기가 뜰 수 있고 뭐 이제 방어구가 뜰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랜덤이다 보니까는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전설 문장 같은 경우는 이 전설 문장을 여러분들이 태고균열을 도실 때 이 전설 문장을 클릭하셔가지고 이제 넣으신 다음에 던전을 도시게 되면은 어 무조건 이제 귀속 전설 보석 한 개를 어 획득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 그 다음 카센의 격려 같은 경우는 이 전설 보석을 그냥 바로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정도를 알려드렸는데 이 정도만 해도 전설템을 한 세네 개 정도는 보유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전설템 이제 세네 개 보유한 상태에서 좀 빠르게 이제 전, 던전 파밍을 하시다가 뭐 더 좋은 전설 아이템이 나온다 그러면 그걸로 바꿔 껴주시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마무리하겠고요. 혹시라도 이제 더 좋은 영상이 있다면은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